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피디님 또 오랜만에 보네요. 예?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까는 제가 이번에 서울에 비가 많이 와가, 수도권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우리 피디님은 뭐 사무실이나 또 본가에 뭐 비 피해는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예?
아유, 뭐 피해는 많지만 뭐 또 저희는 또 저희 할 일을 열심히 해야 하니까요.
예. 그렇죠. 피해가 있으면 심하지 또, 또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해야 되니까 피해 복구도 해야 되고.
네. 네.
자, 그리고 오늘도 변치 않고 우리 올마이티비를 어, 시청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어, 무심법사 스님 채널을 구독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또 새로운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자, 피디님 오늘은 뭐 주제가 뭡니까?
네. 지금 어, 대한민국이 이 새 정부를 딱 출범하고 나서 지금 딱 몇 개월이 지난 시점이에요.
예.
근데 사실 어, 유례가 없을 정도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많이 안 좋은 상황인데 어, 가장 많은 원인으로 꼽히는 이유가 뭐 인사도 있겠지만 그 또 하나가 이제 그 여권의 분열이거든요.
예.
그 이준석 대표가 이제 중징계를 받은 상황에서 이 앞으로의 이 여권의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또 비상대책위원장을 맡은 중호, 주호영 위원 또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아, 예, 뭐, 예. 뭐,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제가 뭐, 백 퍼센트 어떻게 그럴 수는 없지만, 일단 이거는 시사니까, 시사에 맞춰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일단 제가 우리 그 피디님으로부터 받은 이제 그거로 봤을 때, 제가 주호영 어, 국회의원님 내가 나이가 몇 살인 줄은 몰랐는데, 저보다는 어리네요. 어, 기해생이고 시월 아, 이일이네요. 이제 시는 제가 보니까 제가 시는 이제 사주시로 잡았습니다.
예.
사주 잡을 때 해시인데, 이분은 어, 기해년 을해월 무자일 기해시라. 아, 참 넘도록 다르게 아, 사주에 돼지가 세 마리인데, 아, 이분은 돼지가 세 마리이기 때문에 아, 좀 넘들이 볼 때는 어리석하고 무식하고 뭐, 어? 좀 사람이 그렇지 않게 되는데, 아, 누구보다도 빠르고 영리하고, 어? 그리고 어, 가슴이 넓은 분입니다.
아, 예.
가슴이 넓은 분이고, 이분은 어, 보기보다는 굉장히 강인한 분입니다.
음,
사주로 할 때. 요번에 이제 비대위원장으로 어, 지금 추천이 되어 가지고 나오셨는데, 뭐 티비 방송에도 한 번씩 나오는 거 보니까 이야기 보니까 뭐, 어?
네.
뭐 이 개월 할 바에야 어? 선거 대책위원회를 하지 몰라고 비대위원장하고. 그런데 사실 그건 맞아요. 어? 비대위라는 것은 지금 현재 에, 당 자체가 지금 제대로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비대위를 꾸린 거니까.
예. 그렇죠. 말 그대로 비상이죠.
예, 비상이거든요.
비상. 네.
비상시국이라요. 나라 지금 계엄령 상태니까.
네.
그래서 이분이 어, 이제 자기 좌우에 이제 도와줄 분들 이제 비상대책위원회 위원들을 이제 어느 분 어느 분 할 줄은 모르겠지만 해도 이분이 상당히 리더, 리더력이 있는 분입니다.
네. 네.
생각외로 리더력이 있는 분이고, 이분이와 당대표 쪽을, 쪽을 안 바라보고 비대위원장에 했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어, 예.
예?
음,
비대위원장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분이 근데, 아, 사실 올해 이분이 아, 진짜 무거운 짐을 졌다 보면 돼요.
아,
너무 무겁다, 짐이. 음. 그런데 너무 무거운데 이 짐을 지게 만든 원인은, 쟤는 어, 이분들은 국민들이 뭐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를 하고 안 하고 떠나서 이 당에 있는 국회의원 본인들 자체가 나는 어, 이 사람들이 잘못했다 생각해요.
예. 네. 아, 네.
다, 다 그런 건 알겠지만 해도, 어? 왜냐하면 뭐 전, 전 국회의원이든 현직 국회의원이든 이 당에 소속되어 있는 국회의원들이, 음?
네. 네.
너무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 군기가 빠졌다.
아,
응? 자, 작년에 보궐선거 서울 부산에 이겼죠.
예.
대통령 이겼죠.
네.
근데 이번 지방선거 이겼죠.
예.
또 옛날에 그 차떼기당 모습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어? 한나라당 시절인가 뭐, 뭐 있었잖아요.
예.
왜냐하면은 배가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야 고개를 숙일 줄 알아야, 높을수록 고개를 아래 사람 보고 숙여야 상대편이 존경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나는 그래서 실제로 쟤는 뭐 중도인 사람이니까, 아, 내가 이래라 저래라 말을 내가 하기는 그렇지만 해도 정말 지금 우리나라 지금 양당 솔직히 말하면 싹 다 지금 바꿔야 돼요.
네. 음,
지금 현재 민주당도 솔직히 자기들이 당했으면 자기들도 반성을 해야 되는데 전혀 안 하고 지금 자기들은 나중에 지금 돌아오는 저 하늘에 치는 벼락이 자기들 머리 위에 떨어질 걸 모르고 있는데 지금 그렇죠.
네. 네. 음, 예.
전혀 여당하고 협의 안 되죠. 예?
예.
그러면 여당은 야당을 또 품어야 되잖아요.
그쵸.
내가 어, 지난번 어, 우리가 그때 내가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 그 각 부처마다 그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 국회의원들마다 법사위 부분을 해가지고 준이 안 사고 막 그래 결국 이제 지금 여당에 가왔는데 제가 그걸 그거 욕심 부리지 마 법사위 주라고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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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줘버리고 끌어안아 가지고 품고 가면서 뭔가 풀고 국민을 위해서 하는 정치를 해야지 자기들 정치를 해가면 안 되잖아요.
품고 가라고. 그쵸.
국민들이 윤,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영 점 칠오 퍼센트인가 얼마인가 포인트 차이로 이기게 만들어준 것도, 오 년 만에 정권이 바뀌게 만들어준 것도 전 정권에 대한 뭔가 잘못된 점이 있으니까 바꾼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어? 그러면은 자기들이 월등한 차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되는 차이로 대통령이 되고, 그럼 지방선거를 이겼으면은 겸손하고 야당을 품고 가고 그러면서 국민을 위해서 하는 정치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전부 다 자기 정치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당이 깨질 수밖에 없고,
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제 이 선임이 이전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실망스러워요. 우리 피디님은 서울 사시니까 더, 더 몸으로 겪, 겪, 겪는 게 더 아실 거잖아요.
네. 많이.
지금 또 코로나 지금 뭐 이십만 넘어선다고, 어? 나오잖아요.
네.
매일 되는 기.
사실 증가세가.
에?
네.
그런데 지금 정부에서 하는 각 부처 장차관부터 시작해서 솔직히 말해서 이제 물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뭐 정치권에 있다 오신 분이 아니다 보니까 법조계에 있다 오신 분이니까 정치를 잘 아무래도 좀 오래 하신 분들로 틀리겠죠.
네.
그러면 정치 쪽에 아, 유능한 분들의 조언을 좀 듣고, 어?
네.
대통령님도 자기 자신의 고집을 좀 이루고, 어, 유능한 말 듣고 야당도 품고, 여당이 첫째는 그 야당 뽑는 거는 여당이 해야 되잖아요.
그럼요.
예? 그건 대통령이 이제는 여당이 해줘야 돼요.
네.
응? 그런데 지금 여당에서 불이 나가 저끼리 집안 싸움 나가지고 있는 데다가 야당은 보니까 아이 저끼리 불 나가 신게 그따가 어? 물을 뿌리가 꺼야 되는데 그만 휘발유를 한 발 딱 갖다 뿌리줘 빼는 거예요. 그만.
그쵸.
그러니까 더 잘 붙죠. 어? 그리고 우리 이 보면은 지금 이준석이 나이를 내가 몰랐더만 이, 이준석이 전 대표 일단 지금 비대위원장이 이제 들어섭혔으니까 이제 대표 끝났잖아요.
그, 네. 네. 그쵸. 사실상 대표직을, 예.
예. 끝났는데 보니까 이, 이 친구가 얼죽생활에 서른여덟 살이네요. 예?
예.
이월 십일일 어, 시는 모르는데 이미지는 제가 아마 사주시로 봤을 때 인시로 보이는데 어, 이 친구도 이 고집이 상당히 센 친구거든요.
네. 네.
원래 소가 고집이 세요.
아, 원래 보통 소띠분들이 좀 고집이 센 편이에요.
예.
아.
그런데 이 친구가 얼축년 기묘월 기사일이거든요.
네.
토끼가 우리가 열두 띠 중에 십이 지간 띠 중에 토끼 말고 용 말고 두 짐승을 빼고 나온 나머지는 다 지보다 센 놈이 잡으러 뭐 도망을 가다가 다 뒤를 돌아봐요.
네.
이렇게 한 번씩.
아,
그런데 안 돌아보는 짐승이 하나가 있어. 동물이. 토끼예요.
토끼.
토끼는 지가 지보다 센 짐승에서 쫓기면은 도망을 가면은 굴에 들어갈 때까지는 뒤를 안 돌아봐 버려요.
네. 네. 아, 그냥 계속 도망만 가.
예, 도망가가지고 굴에 딱 들어가면은 딱 돌아봐. 그러면 지하고 덩치가 비슷하게 굴을 타고 들어오잖아요.
네.
우리 피디님 한번 물어볼게요. 토끼가 들어오는 구멍은 한 개인데 나가는 구멍이 몇 개인 줄 아세요?
네. 어, 몇 개, 몇 개 있어요?
도망가는 구멍 기본적으로 세 개를 뚫어놔요.
아, 도망갈 수 있는 그,
예, 들어가는 거에 평균 때는 그냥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데 지가 위험이 닥칠 때는 도망가는 구멍을 세 군데 뚫어 놓는다고.
예.
토끼가.
어,
그대로 그대로 그 마침 영리한 동물이에요.
어, 굉장히 똑똑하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 띠로보 십이 지간 할 때는 지, 소, 범, 토끼잖아요.
예. 네.
그럼 달로 가면은 범, 토끼, 용, 뱀, 요를 간단 말이에요. 달수로 가면.
네.
그럼 지는 십일월 달이고 소는 십이월 달 되거든요.
네.
그게 왜 이 약한 동물을 토끼를 앞쪽으로 땡겨놨을까? 십이 지간 중에.
음,
우리가 내가 지난번에 그랬지만 해도 지가 제일 먼저 좌측으로 가면 지가 제일 먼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소잖아요.
네.
아니 소보다 빠르고 그 저 닭도 있고 날아다니는 집, 날짐승으로 닭도 있고 말도 있고 한데 다 놔놓고 왜 지가 먼저 앞에 깎았냐 이 말이에요. 다 이유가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십이 지간을 만든 분들이 만들 때 천간지지를 만들어낼 때.
네. 네.
그래서 이 이준석이가 소에다가 토끼에다가 뱀이라 약삭 빠르고 뱀이 약삭 빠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토끼 딱 하면 삐끼가 도망치면은 뒤를 안 돌아보잖아요.
네. 아, 예.
지가 서도보기 전까지는.
네.
소, 소고집, 우리가 황소고집이라는 말이 있죠.
고집. 네.
그래서 이 친구가 미련을 못 버리는 거예요.
음, 네.
미련을 버렸으면은 진작 미련을 버리고 요번에 지가 그 징계를 받았을 때 그때 대표적으로 사퇴로 나오면은 앞으로 보는 정치가 보이잖아요.
네. 그쵸.
이 친구가 지금 앞으로 정치가 짱짱히 남아있는 친구니까.
네.
이 친구가 지금 사십 대에 지금 딱 이, 이 친구가 자빠지는 운에 사조 나와 있거든요. 딱 걸지 맞은 거예요 지금.
어,
그러면 이십이 년이니까 이십사 년도에 이 애가 사십이잖아요.
네.
국회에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러면 국회에 나오면 되겠어요?
지금 상태로 가면은 위험하다고, 예.
절대 안 되지. 지금 세 번 떨어졌잖아요. 나와가지고.
네.
가면 또 떨어지는 거예요.
음,
물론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 어, 앞전에 또, 또 보궐선거 노력은 대표로서 진짜 많이 했어요.
예.
아, 솔직히 말해 청년 당원들도 많이 가입시키고 잘했는데 시작이 좋으면 끝이 좋아야 돼요.
예. 음.
제가 아까도 그랬잖아요.
네.
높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된다.
고개를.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된다. 큰 사람 되기 위해서. 이 친구 지금 보면 이, 이 사주를 보면 육십 대 보면 이 친구가 상당히 큰 자리에 갈 수 있는 친구거든요. 이, 이준석이가.
아, 향후에요? 육십 대 됐을 때.
예, 향후에. 근데 자기가 이 사십 대에 그걸 망쳐버리면 그 가는 길을 끊어버리게 되잖아요.
그쵸.
잘못하면 이 친구 지금 구월, 시월에 지금 간제수 있어요.
음.
지금 경찰에 조사한다 서로 들리던데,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 친구도 내가 안타까운 게, 응?
예. 예.
지금 주호영 이분이나 이준석이 이분이나, 어?
네.
현재 구당을 책임지고 현당을 책임진 분들 있잖아요.
예.
이분들 이제 지나간 대표일지라도 대표는 대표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이라도 이 친구가 마음 돌려야 돼요.
음.
돌리고 내 집에 빈을 보는 짓은 안 해야 된다. 자기 스스로 잘못된 모시면 뉘우치고, 어?
예.
그 팬덤심 있잖아요.
네.
자기들 팬덤심. 그거 평생 안 가거든요.
음.
그보다 더 겁난 게 국민이에요.
그쵸.
음. 우리 한 오천만 넘는 국민에서 투표 유권자가 삼천만이 넘잖아요.
네.
에? 그러면 나중에 더 큰 걸 볼, 볼 사람은 같으면은 더 커지기 전에 작았을 때 큰 꿈을 가지고 있으면 그때부터 낮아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역사상 지금 어, 최소 연소로 국회의원 된 분은 작고하신 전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이 계시지만 해도 아마 지금 내가 알기로 당대표로서는 최연소자가 지금 이준석 맞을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러면 그마침 그 당시에 할 때 국민들이나 이 당원들이 이준석이 믿었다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런 믿음에 보답을 해주셔야죠.
음.
자기가 지난 몇 년 전이든 어찌든 간에 어릴 때 이십 대에 들어와가지고 어쩌다 당에 들어와서 몸을 담고 하면서 그런 일이 안 좋은 일이 있었다 치자. 그러면 그게, 그게 예를 들어서 거짓이건 참말이건 항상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찌라찌라는 게 돌고 돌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자기가 깨끗이 그어서 딱 누구를 보냐면 그 지난번에 그 국민의힘의 그 여자 국회의원 한 분, 그 저 아버님 땅 투기 때문에 국회의원직 내려놓은 분 계시죠.
네. 아, 예.
내 이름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분 정도 그릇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 분을 이 정권에서 지금 대통령실에 수석자리 같은 거 하나 주면은 여와 여가 협의되는 도 좋고 대통령이 대신에 입이 될 수 있고 할 수 있는 그게 굉장히 좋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내는 어 오늘 요 지금 이 두 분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하자면은 솔직히 말해서 끝도 한도 없는데 어, 지금이라도 국민의힘에 몸을 담고 있는 정치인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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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피박 안 쓰려면은
예.
그래 해야 되고, 지금 여 주호영 비대위원장이 들었었는데 이분이 최소한은 비대위를 육 개월 이상 끌고 가야 돼요.
음.
그래서 어 완전히 이 국가 기틀이 어느 정도 잡히고 나서 야하고도 잘 합의를 하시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국민을 위해서 당파 싸움 하지 말고 자기들 권력 싸움 하지 말고 국민을 위해서 해놓고 저끼리 싸우라 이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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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 죽을 지경인데
네. 그러니까 밥그릇 싸움 하는 건 알겠는데 그 밥그릇 싸움만 하느라고 지금 국민들을 너무 안 챙기는 네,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국민들도 거기에 대해서 피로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인 것 같아요.
국민을 안 돌아보고 있잖아요. 어? 예. 지금 역대 들어서요.
네.
우리나라 지금 지금 코로나가 이래가 수출이 좀 그래지만 좀 수출이 좀 올랐잖아요. 그런데 역대 지금 정권 중에서요, 이 정권이 들어오고 나서 지금 방산 수출이 최고 톱을 찍 거예요. 오 년 동안 해보시라고. 우리나라가 그마침 빨리 발전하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정치인들 그걸 따라가줘야 되는데 정치인들 그걸 못 따라가는 뒷받침 해줘야 되는데 저끼리 싸우니라고. 어? 제가 그래서 이, 이게 너무 지금 안 좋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또 이게 또 너무 국민의힘 그러니까 민주당에도 내가 꼭 한 말씀 드려야 돼요. 지금 이분들 보면 여 지금 뭐 저 초선 의원들 해가지고 지금 뭐 그 이재명 지금 국회의원님 하고 이래가 지금 이제 그 당 대표 하죠.
네.
솔직히 지금 국민의힘을 위해서는 이재명 국회의원님이 당대표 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 국민의힘 쪽에서는.
예? 보수 쪽을 위해서는. 근데 진보 쪽을 위해서는 그분이 되면은 진보는 완전히 나락으로 간다.
왜? 난 좀 보시라고. 제 말은 거짓말을 참말이야. 다 오는 얘기. 쟤는 지나가는 아무리 하면 소용이 없어. 다 오는 걸 이야기해야지. 아, 보시라고. 이십팔 일 날 당대표 선출하면 백 퍼센트 지금 저 뭐 두 분이 강누구 그거 있잖아요.
네네네.
박, 그, 그, 그 두 분이 지금 해가지고 합의돼도 묻혀가지고 일 대일로 붙어도 어렵습니다.
네. 네. 어렵죠.
왜? 지금 이제 이재명 구인님한테 붙어있는 팬덤은요,
예.
정신없는 정도로 많거든요.
음.
완전히 지금 문파 쪽은 완전히 지금 멀어져가 조용히 계시고.
네.
왜? 알아야 돼. 이분들이 왜 조용히 계신가를. 그분들 숫자가 이마침 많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다니까.
아,
그분들은 다음을 기다리고 있어요.
음.
나중에 보세요. 잘못하면 민주당 당 갈라집니다. 두 개로.
뭔가 그 민주당 쪽에서도 그런 진짜 스님 말씀하신 대로 약간 이재명계가 있고 이 문재인계가 있- 있는 것처럼 그 둘이 뭔가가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기류가 생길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기로가 하루하루 다 오고 있어요, 지금. 음. 지금 저쪽에 지금 남쪽에서 지금 태풍이 눈을 떴거든요.
네,
그 태풍이 이제 올라오면서 사그라들면서 줄어야 되는데 태풍이 천을 넘어가 가지고 천, 뭐 파스카트라는 뭐 사는데 내가 최고 센 거 구백, 구백육십육 되는 걸 태평양에서 맞은 적이 있어요.
네.
옛날에 칠십 년 배를 타면서. 거짓말이고 파도가 오는데 십 미터 이런 파도가 아니고 그냥 저 한라산 같은 게 하나 와 앞에.
<laughs> 파도가요?
네. 배는 작으니까
예.
한 사백 톤, 오백 톤 되는 배인데, 그래서 언양어선들은 이 상선이나 이런 배들처럼 디비지고 이러지 않아요. 물속으로 들어가도 나오니까.
어,
뻥! 그런데 탈탈탈탈 한참 들어가서 쑥 나온 게 또 앞에 산이 있더라고.
또, 또 치는 거예요.
계속 오니까. 무조건 살아남는 게 그때는 막 복권 잡고 막 내가 그때 이 탈을 잡고 있었으니까.
아,
그때 내가 갑판장을 땐데.
예,
응? 내가 탈을 잡거든. 일반 선원들 못 맡기니까 항해사 둘이 양쪽으로 선장 있고 선원들 싹 피신시키 놓고 문 다 잠가 피고 물 한 번 안 들어가 해놓고 바라스, 바라스트라 있어요.
네,
물 이빨 채웁니다.
예,
기름 그리고 고기 당겨 있고 그러면 배가 자꾸 더 가라앉잖아요.
네.
어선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이 홀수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넘어가는 건 없는 기라.
아,
빵꾸 만나면 가라앉지 않다 이 말이. 엔진만 돌아가면은.
아,
뻥 해가 뚝뚝뚝뚝 이 가다가 나온 게 앞에 또 있어. 그렇게 우리가 버스 타고 가다가 우리 터널 많으면 저 차 타고 가다 운전을 가다 터널 지나면 또 터널 오든기 그런 식으로 파도가 세게 온다고요.
지나고 네.
그런 파도가 지금 올라오고 있다. 태풍이. 잘 뜨시라. 거기 맞아 빼모 영원히 지금 초선이나 재선이나 그쪽으로 붙어가지고 이리 하는 분들
네.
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응? 바닷길하고 바다가 나가면 진짜 싸그리 다 떨어져.
음.
싸그리 태풍 맞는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이십니까? 그 태풍 맞으면 안 떨어지겠어요. 그래서 저는 아, 요 지금 오늘 말씀 주는 이 주호영 현재 비상대책위 예, 이준석 전 대표고 두 분이 아, 이 주호영, 주호영이 이분이 이끌어 가시는데 옆에 가면은 어찌든 간에 자기 권한으로서 국회의원들 국민을 위해서 실수 안 하고 자기 정치 안 하고 국민을 바라보고 가는 걸 기끔 엄밀히 다스리고, 그래가 말하는 이상한 짓 하면 전부 다, 다 그거로 보내야 돼.
네. 음.
그, 그거 있잖아요. 배, 그 해가지고 그거로 보내야 돼.
네.
그거로 다 보내고, 요번에 그 저 서울에서 그 방송 나오대 하나 가지고 비가 더 왔으면 좋겠다는 국회의원.
아, 예.
나 참 기가 참 말도 안 나오는데 지금 그 사람 죽은 사람이 얼마며 어? 재산 피해가 얼마인데 뭐 사진 잘 나오게 사진 잘 나오게 뭐 <laughs> 비 왔으면 좋겠다. 백오십, 백십오 년 만에 왔다는 비가 더 왔으면 좋겠다. 그 사람이 정신 있는 사람이에요. 바로 윤리 보내가 바로 그런 그 배지 떼야 돼. 그런 사람들은. 무슨 말 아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만약에 우리 이 방송을 본다든지 안 보든 상관없는데 이준석 전 대표님한테 지금 내가 먹고 자고 하던 집에 뱀 보는 짓을 이제 하지 말아라.
네. 네. 음.
하지 말고 모든 걸 그냥 털고 부드럽게 받아들이고 자기가 한 그 업이 만약에 법적으로 해서 업이 돌아오면 법적으로 업을 받고 법적이 아니면은 아닌데 넘어가고, 그래서 분란을 더 일으키지 마라. 제가 이거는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